1만이 더 왔어 어, 조피아에서예요? 조피아 예. 당첨? 저기서 킴을 보고 있으니 죽죠 어, 저기 피아노 1층 저쪽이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내가 뚫어놓은 공사한 데죠? 내가 공사한 데라서 언더 시4 리너로가 되나? 언더 시4리너 언더 시4리너 간다! 그렇지압나시커리나니다 성공, 경제가 누굴 랑 하고 있었나? 끝나, 어차피 올라갈 친구야 저거. 올라갈 친구고 올라가면서... 뭐야? 또 내, 얘는 또 뭐야? 두 명이 여기 있네. 아니, 뭐지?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데, 왜 이리로 안 올라가고, 왜? 아이큐인가? 원원 1원. 원 2원. 원 2원. 2원, 2원. 2원, 2원. 2 s e 원 2원, 2원. 2월 2원. 2원, 2원. 2원, 2원, 2일 2원, 2원, 2원. 2원, 2원, 2원. 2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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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는데 이거 켜는 순간 걸린다 이건 안 켜야돼 쥐죽도저 가만히 있어야 돼야그 <laughs> 와중에 이걸 부수고 있냐 바리케이트를 아유, 칼리야, 마스 싸워야지. 마스 싸우지 않고 바리케이트를 부수고 있으니까. 에휴. 어? 여기가 어딜까요 우! <laughs> Blowing heartbeat sense. Well well. Show you. Base one, basement. Many, many, base one, many, base one. Oh, Well how do you 와, 잘 나왔다, 아, 몽탄이 포지션 잘나갔다 진짜. 끝났네? 뭐야, 다 어디 갔어? <목소리도> <laughs> 이 시퍼는 응? 어? 미끼라고 친구야.

Unkimote Oh, come Oh, shit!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I'll be back. sensor. I'll just pack you up. Detected if you remain in area. Sensor activated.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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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Deploying heartbeat sensor. 너무 재밌다. <laughs> 라 스트칼리야, 네. <laughs> 저똥 싸게 또 저러고 있네. 하하, <laughs> 싫... 아, 이 뭐야? 이거... 아, 너무 손실이 크다. VIP 때. 하나는 천장이고. 뭐야 이거? 일층에 있던 놈 뭐지? 아 어, 일층에 있는 놈 때문에 느낌 세한데. 잡았나? 잡은 것 같다. <laughs> 10 seconds. 어! seconds. 어! 이 자식! 와, 똑똑한 10 녀석. 와, 이게 동시에 부서지네. 언 f you, you r <laughs> <laughs> 아오 마지막이야 <laughs> 야, 이거지 이 자식아 에이. 마지막에 딱 아직 한발 남았다 이 새끼야 에이? Watch out, mute. Keep watching you. 이각 들어다가 시퍼를 딱 날리면 한 명이 부상이네. 아 뭐야 왜 아, 매버리 소리가 저기서 났는데 왜 저거 근데 한 명이 서마가 뒤에 있는 매버리를 잡았는데. <laughs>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 속 시원하지. 이러면 속 시원하지. 아. 좋았어. 근데 이걸 지려고 해? 그냥 보지 마, 얘들아안 보면 이겨. 미라 로밍 간다. 미라 로밍 간다. 미라 로밍 간다. 미라는 아무도 못 말려. 미라는 아무도 못 말려. 아무도 못 말려. 그 누가도 와못 말려. 온가이 옆사이. 미라는 못 말려. 비워커 와가지고 이상한 데 갖고 있어 미라. One out four r e m a i n Come back. Come back. 도움이 안된 미라. 헤어, 헤어, 에 미라야! 거기 크레모였단다 미라야! <laughs> 아. 이걸 잡네 발키리가 또. 와. 한 번. 총을 떼지 않았니 견착? 어 와. 근데 이걸 <목소리>